하, 이제 진짜 겨울이네. 나 유학했을 때 눈도 진짜 이만큼 와서 snow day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하, 그립다. 아, 미국에선 겨울에 이런 데서 sledding하고 그랬는데.
너 저기서 타면 죽어.
아. 하, 이때쯤 마시멜로 듬뿍 올린 핫초콜릿 마셔줘야 되는데. 어? 그래, 이거야. 이 감성. 헉, 이거 완전 미쳤다. 진한 초콜릿이랑 퐁실퐁실 우유크림, 바삭바삭한 마시멜로가 입안에서 댄스 파티 하는 느낌이랄까? 나중에 핫으로도 먹어봐야 되겠다. 그리고 너 이거 알지? 미국인 필승 조합.
엥? 웬 감튀에 밀크쉐이크?
어머, 너 이 맛있는 단짠 조합을 모른단 말이야? 응? 음, 이거 완전 real 미국 감성 그 자체네. 부드러운 밀크쉐이크랑 바삭한 감자 스틱. 이거 완전 addicting해서 이 조합 한 번 맛보면 빠져나오기 어렵거든? 오케이, 이번 겨울은 미국 안 가도 되겠다. 나 비행기 취소하고 엠지씨로 갑니다. 다른 겨울 신메뉴도 나왔다니까 지금 내가 엠지씨 커피에서 한번 check out 해봐. 알겠지?